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저번 팔 주년 강화 퀘스트에서 퀵 서번트 두 명이 굉장히 좋은 강화를 받아 성능이 떡상했고, 게다가 이제 곧 수영복 이벤트라서 혹시 작년처럼 새로운 서포터가 나올지 몰라 설레발로 만드는 영상인데요. 오늘은 도대체 이 퀵이란 command는 어떻게 해야 떡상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퀵의 떡상 방법 중 이 command의 문제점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간단합니다. 퀵이란 command는 버스터의 단점과 아츠의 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어서 사용하지 않는 건데요. 일단 퀵은 아츠와 마찬가지로 보구로 엔피를 수급하고 부족한 만큼 차지를 줘서 주회를 도는데, 그래서 구십일 불 던전처럼 적이 한 명, 두 명 나오는 변칙 던전에선 주회가 몹시 힘든데, 여기서 버스터의 단점 중 하나가 나옵니다. 퀵은 흑성배로 주회를 돌기 위해서는 더블 룰카디와 오첸 서포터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즉 퀵은 주회 방법은 아츠와 비슷하지만 서포터는 버스터처럼 오첸 서포터가 고정이 되겠습니다. 만약 풀젤 같은 예장을 착용한다면 오첸 서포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주회가 될 수 있지만, 그 경우에도 예장은 버스터처럼 풀젤 고정이지만 주회 방법은 또 아츠처럼 수급률에 의존하기 때문에 결국 도찐 개찐이니까요. 아무튼 이렇게가 퀵의 문제점인데, 제가 생각하는 이 문제점을 해결해서 퀵이 떡상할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아마 가장 많이 나오는 의견이라고 생각하는데, 바로 퀵 한정 보구의 크리티컬을 적용하는 방법으로, 일단 이 크리티컬 하나로 지금 퀵의 문제를 거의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보구에 크리티컬이 적용된다고 하면 일반 공격보다 크리티컬이 훨씬 수급이 잘 되기 때문에 아츠에 비해 떨어지는 수급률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될 테고, 게다가 딜까지 굉장히 올라갈 텐데요. 특히 지금의 퀵 서포터인 스카디는 일 스킬의 퀵 한정 크리티컬 위력업 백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굳이 흑성배 같은 예장을 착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딜량이 나올 거라서 변칙 던전에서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상향을 시켜버리면 더블 스카디 사용 시 버프 수치가 너무나 높아지기 때문에 예전처럼 퀵 미만잡의 시대가 와버려서 만약 크리티컬을 적용시킬 거면 크리티컬 위력업의 버프가 일부만 적용되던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남아도는 스타를 엔피로 바꾸는 방법인데요. 퀵 서번트로 주회를 돌다 보면 스타가 구십구 개 이상 있을 때가 자주 있는데, 만약 남는 스타를 엔피로 바꾸는 서포터가 있다면 이 남아도는 스타도 해결이 되고 또 퀵의 부족한 수급률도 보완이 되며, 심지어 적이 적게 나오면 얻는 스타도 적어지기 때문에 변칙 던전에서도 영향을 받아 command 간의 밸런스도 어느 정도 맞춰질 것 같습니다. 이 방법이 지금 퀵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반대로 보구 타수가 적어서 스타를 많이 얻지 못하는 서번트는 엔피를 얻기가 힘들겠네요.
마지막은 사실 퀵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방법은 아닌데요. 바로 보구 command를 변경시켜주는 서포터로 퀵 서번트의 보구 command를 아츠로 변경시켜서 주엘을 도는 방식으로, 지금 퀵 서번트가 퀵 보구라서 이 정도의 수급률을 보여주는 거지, 만약 지금 성능 그대로 아츠 보구로만 바뀌면 굉장히 높은 수급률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보구 command를 전부 아츠로 바꿔서 사용하면 퀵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지만 퀵 서번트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어 이것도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퀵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최악의 방법이라고 생각하며, 아무튼 이렇게가 제가 생각하는 퀵을 떡상시킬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거는 제가 매일 보여주는 투표로 엠미디어에서 어떤 서번트로 주엘을 자주 도냐는 질문에 약 이만 삼천 명이 대답을 했고, 퀵은 그 중에서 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 굉장히 낮은 채택률을 보여줘 하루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음. 솔직히 이상하지 않나요? 왜 이제 와서 퀵 대군 서번트 중 두 명을 상향시켜준 것인가? 대체 왜 아츠도 견제를 하지 않는데 올해 나온 퀵 서번트는 견제를 받은 것인가? 그건 바로 스카디 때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앞으로 퀵이 떡상을 하고 그 떡상을 한 기준으로 서번트가 먼저 나와서 그런 성능이지 않을까 하고 자그마한 뇌피셜을 돌려보도록 하겠고, 제발 앞으로 퀵이 떡상해서 보고 command로 서번트를 거르는 일은 없기를 바라며 다들 가챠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